안녕하세요. 오늘은 접목을 할 건데요. 보통 이제 그 품종 개량이나 아니면 그 과일나무 하나에다가 여러 종류의 과일을 이렇게 어떤 생산성보다는 보면서 즐겁게 자기 정원 같은 데다가 예를 들어서 자두나무에다가 복숭아, 그 다음에 뭐 사과, 체리 이런 거를 이제 접목을 하는 겁니다. 저 또한 어떤 생산성보다는 하나의 그 취미 활동 겸 또 접목이 이렇게 하는 거구나 하는 것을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오늘 이제 촬영하게 됐습니다. 오늘 이제 접목을 어떻게 할 거냐면, 지금 저희 그 마당에 사과, 자두, 복숭아, 체리 이렇게 네 종류가 있어요. 네 개의 나무가 있는데 연령수는 지금 한 5년, 6년 됐고요. 그거를 이제 서로 이제 교잡을 할 겁니다. 그러니까 복숭아 나무에다가 자두, 사과, 체리, 자두에다가 복숭아, 사과, 체리, 그 다음에 사과나무에다가 그 다음에 체리, 자두, 이렇게. 복숭아는 안 할 거예요. 사과나무에다가. 자, 그렇게 한번 해볼 건데, 우리가 접목하기 전에 꼭 명심해야 될 부분이 있어요. 첫 번째가 소독. 우리가 이제 쓰는 이런 도구들이 있는데, 아이고, 자, 전정가위죠. 우리 접목을 할 때 이제 가지를 쳐내고 가지를 이제 가공을 해서 이렇게 되는데, 이런 공구에 대한 그 소독이 전혀 안 되고 있어요. 그냥 막 쓰거든요. 이렇게 눈으로는 안 보이겠지만 이제 균은 수억 마리가 있어요, 여기에. 가지를 한번 자르게 되면 여기가 이제 그 영양분이 남기 때문에 거기에 이제 무수한 잡균들이 달라붙습니다. 그래서 이런 전정가위라든지, 그 다음에 이제 가지접할 때 쓰는 칼, 그 다음에 그 드릴 이거 비트거든요. 드릴 비트인데 나중에 이제 이 드릴 비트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할게요. 왜냐면 일반 그 쇠를 뚫는 드릴을 많이 쓰는데 그거와 이 목공 드릴의 차이가 있어요. 그 나중에 설명드릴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접할 적에 이런 집게 했으면 편해요. 서로 이제 쪼개서 거기다가 그 삽수를 꼽고 그 다음에 이제 고정을 시키는데 보통 이제 비닐을 감잖아요. 그래서 그런 어떤 그 비닐의 장단점 그걸 감안해서 말씀드릴 거고요. 그리고 이제 테이프, 비닐 테이프, 이건 고정시킬 때 쓰는 거죠. 비닐 테이프가 있어야 되고, 그 다음에 자, 이게 뭐냐면 이런 공구들을 소독할 과산화수소예요. 자, 이건 탈지면 이 과산화수소는 그 씨앗 발아할 때, 그 발아시킬 때 설명을 많이 드려서 아마 아실 거예요. 그래서 여러 용도로 쓰이거든요. 이 과산화수소 뭐 우리 일상생활에 아니면 소독난 부위 뭐부터 시작해서 뭐 간단하게 손 소독, 그 다음에 이제 중이염 앓으시는 분들이 참 많을 거예요. 이 중이염이 잘 안 나요. 왜냐하면 자기도 모르게 이렇게 자다가 가렵거든요. 그러면은 손가락으로 후벼요. 그러면 또 상처 나서 2차 감염되고, 그래서 그때 쓰는 게 이제 과산화수소예요. 이 과산화수소를 여기다 발라놓으면요, 굉장히 시원하고 또 상처 소독도 되기 때문에 많이 씁니다. 그래서 오늘 삽목하는 데서도 이 탈지면으로 이용해서 이러한 공구들을 소독을 할 거고요. 손 소독은 물론이고 그렇게 해놔할 겁니다. 그리고 이제 자, 공구는 자, 이 정도 됐고, 자, 소독하고 탈지면, 자, 공구는 이 정도 되고요. 그리고 이제 그 올 2월 말에, 2월 말경에 그 접목할 부위, 자, 이 삽목 그 나무를 채취를 했어요. 아, 요거 설명 안 드렸네. 아, 요거 하나 빠졌네. 요게 이제 목공용 본드예요. 우리가 그 할접을 한다든지 쪼개접 아니면 맞접을 해서 했을 적에 거기에 이제 그 틈새가 있기 때문에 물이 들어간다든지 하게 되면 세균 번식에 의해서 썩고 잘못될 수 있기 때문에 거기를 도포하는 거예요. 도포를 하게 되면 이게 본드이기 때문에, 목공용 본드이기 때문에 아주 밀착하게 잘 붙습니다. 그래서 비닐 감기 같은 것도 보통 뭐 한 7, 8회 내지는 한 12회까지 이렇게 감는데, 그럴 필요 없이 요거 도포하고 요거 마르는 동안 이제 고정시키기 위해서 한 3, 4회 정도만 이렇게 감아놔도 충분합니다. 자, 이게 뭐냐면 올 2월 말 3월 초에 이쪽 사과 배, 아니 사과 체리, 그 복숭아, 자두 요 4개 나무에서 이 삽수를 채취를 한 거예요. 그 채취한 거를 이제 어떻게 보관했냐면 냉장고에 냉장실에다가 이렇게 보관하는데, 여기 보면 2022년 3월 2일 날 접수목 채취 이렇게 썼네, 그죠? 그래서 요거를 이제 채취를 해서 그 양초, 촛물을 다 이렇게 밀봉을 시켰어요. 왜냐면 이제 수분이 이제 나가기 때문에. 아, 잘 살아있네요. 예. 자, 이거는 이제 복숭아나무를 이렇게 돼 있는데, 이게 이제 눈이거든요. 자, 두 개의 눈을 남겨놓고, 이제 요거를 이제 그 속피를 벗겨내고 이제 삽목을 하는 겁니다. 이때가 이제 수분이 덜 올라온 때이기 때문에 이거를 감추해 놨다가 봄에 얘네들이 지금 굉장히 아마 목이 탈 거예요. 그 상태를 만드는 겁니다. 그래서 삽수를 했을 적에 충분하게 이제 얘네들이 자, 이거는 홍옥이네요. 홍옥. 여기